과일로 파인애플. 파인애플. 아! 셰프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삼 초예요.
삼 초래 삼 초.
삼 초가 뭐예요?
삼 초 만에 줘서 괜찮대.
아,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아뚜지티비의 뚜빠입니다.
뚜아!
뚜아고요, 뚜지고요.
뚜아 요리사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만들기 대결 시간이죠? 자, 여러분들 복장을 보세요.
네.
바로 뚜아는 셰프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뚜지도 앞치마를 어, 메고 둘 다 약간 요리하는 복장인데요. 오늘의 대결은 우리 뚜아 뚜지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케이크 만들기 대결이에요.
제 꿈이 파티시잖아요. 저도 꿈이 파티시엘이에요.
어, 둘 다 이제 약간 꿈이 요리사 및 파티시에가 그 수많은 꿈들 중에 그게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그 케이크 만들기 세트를 샀어요. 이거 구입처를 많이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쿠팡으로 샀습니다. 케이크 만들기 치면은 많이 나와요. 자, 이 구성은 못 봤는데 저 좀 보여주세요. 자, 보면 이거는 미니언즈 케이크 만들기예요.
나라. 어, 이것도 들어있어.
뭐야? 우와, 꽂을 수 있는 미니언즈. 어, 그 다음에 케이크 시트.
크림.
시트가 크진 않죠? 케이크 시트가 들어있고, 빵칼이 들어있고, 바나나 크림이랑 생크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놓는 건가 봐. 여기다가 올려놓는.
어, 거기다 올려놓는 거예요. 시트를요.
한번 해볼까요? 꽂아도 돼요, 이거?
까요?
어, 그럼, 그럼, 그럼. 너희들이 마음대로
오늘은, 근데 오늘은 특별히 주제 같은 거 없고.
우리 셰프님들이 만들고 싶은 케이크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 뚜아가 그러더라고요. 아빠, 과일을 준비해줘. 그래서 약간 과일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꽂을 수 있는 마카롱도 준비했어요. 펜도 있고요. 마음껏 여러분들의 케이크 만들기를 펼치세요.
따주세요.
따주대요. 아,
따주세요.
알았어, 따줄게. <laughs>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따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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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줄게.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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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케이크 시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이거를 딱 하나씩만 샀기 때문에 망친다고 해서 다시 할 수가 없어요.
괜찮아요. 망쳐도 맛만 있으면 돼요.
그렇, 그건 그렇죠.
빵 맛있다.
<laughs>
맛만 있으면 되니까 이런 망쳐도.
네, 뭐 물론 뭐 그렇죠. 뭐야.
혹시 여기 있는 것도 써도 되나요? 생크림?
다 써도 돼요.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자,
너희의 감각을 믿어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셰프 옷도 이렇게 입었죠. 셰프가 됐습니다.
손 깨끗이 닦고 왔어요.
아, 셰프가 됐으니 손님들에게 특제 케이크를 선보여야 됩니다.
저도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죠.
오케이.
약간 진짜 파티시에가 됐어. 이름을 걸고 하는 거야. 어수아의 케이크, 어수지의 케이크. 약간 이렇게. 뚜아 케이크 에디션, 뚜지 케이크 에디션. 에, 본인의 케이크 에디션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저희의 스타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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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뚜아뚜지 케이크가.
냉동 딸기도 있는데 갖다 줄까요?
네. 네!
딸기 딸기 많아요.
네! 블루베리!
블루베리 없어요. 딸기
엄마 블루베리 있지 않아? 엄마!
없, 없, 없다고 하자.
어, 없다고 하래. <laughs>
있어?
없대.
우리 없는 걸로 하자.
이거 딸기 갖다 주세요.
아빠 딸기 아빠 갖다 줄게.
빨리 합시다.
딸. 야, 한 개 빼먹자.
딸기, 냉동 딸기. 아니, 뭘. 아, 이것도 먹는 거죠? 아니었어? 냉동 딸기죠?
네, 냉동 딸기인데 잘 녹았어. 자, 이것도 쓰면 돼요. 이 팬은 지금 녹이지 않을게. 너네가 쓸 때 녹여줄게. 알겠지? 이거는?
네.
이거는 아, 아니, 뭐, 아니, 아니, 재료를 <laughs> 먹어봐야 되나요, 셰프님? 네?
네.
아, 뭐.
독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아, 독이 들었을 수 있으니까 먹어봐. 아, 설마 제가 독이 들어, 들은 걸 가져왔겠습니까? 네? 어, 잠깐만, 짤주머니 지금 잘라줘? 그지?
응.
어? 와, 이거 잘한다. 이야. 셰프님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삼 년이요.
삼 년. 우리 뚜지 셰프님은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십 년이요.
십 년이요? 지금 열 살 아니에요?
네, 태어났을 때부터.
<laughs> 아, 태어났을 때부터 파티시에 활동을 하셨다. 몰랐네요. 대, 대단하신 분이네.
맞아요. 그랬어요. 저는 일곱 살 때부터 시작.
아, 아, <laughs> 아니, 그걸 뭐, 그걸 먹어야 되나요?
왜요?
어? 아, 아니, 아, 아니요, 불만 아닙니다.
불만이에요? 안 사시면 되잖아요.
아, 사야죠, 사야죠, 사야죠. 저는 좋아하는 케이크 뭔 줄 알아요?
뭐요?
진짜 과일 케이크도 아니고요.
치즈케이크?
아니요, 치즈케이크도 싫어요. 저는 생크림만 이렇게 뒤덮여 있는 하얀 그 우유 케이크 있죠? 그걸 정말 좋아해요.
왜요?
맛있잖아요?
저도 그거 좋아하긴 해요.
아, 아. 그렇게 만들어 줄래요?
어, 저 좋아하는 게 똑같으시.
아, 어, 어, 어.
저는 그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
너무 달아요.
자, 네.
저는 신 거나 달콤한 걸로 맛을 잡아주는 뭐 과일 케이크?
<laughs> 아, 과일 케이크.
이 노란색 해볼까요?
어, 네네네. 어, 벌써 토,
근데 케 근데 딸기를 반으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벌써 토핑을 올리기 시작하는 우리 셰프, 우리 뚜아 셰프님.
괜찮아요. 왜냐면 이걸로 이렇게 먹을 때 자르면은 이게 안에가 보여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예, 예. <laughs> 그래요. 참견 마세요.
그럼 가운데는?
크림!
<gasps>
<laughs>
이게 뭐야?
고마워요.
뭐가요?
칭찬해줬잖아요.
아,
이게 뭐야가 칭찬이야.
그런가 봐.
네.
그렇다면, 어머, 이게 뭐야?
어머, 고맙습니다.
어머, 이게 뭐야?
어머, 고마워요. <laughs>
크림을 여기를 좀 채우는 게 어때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를 이렇게 좀 사이사이 여기까지 원래 크림을 다 덮어야 돼요.
그렇구나요. 몰랐어요.
음, 유튜브에서 봤어요.
저도 유튜브로 공부 좀 할게요.
공부 좀 한다고요? 유학파라면서요. 이제
어? 비밀. 비밀을 말해버렸네.
음.
와, 안에 딸기를 엄청 넣어서 되게 햄버거 같네요, 지금.
딸기 때문에 너무 팔렸어.
약간 버거킹 같아요. 버거킹 큰 햄버거처럼. 약간 뚱, 뚱뚱해졌어요.
초코펜 준비. 저희 아빠 배.
에?
초코펜 준비.
초코펜 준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 팬은 뜨거우니까 조금만 이따가 쓰고요. 자, 오, 잘 만들었는데? 오, 뚜지는 사이드에다가 생크림을 이렇게 했네요.
네.
자, 우리 셰프님들이 갑자기 작전을 바꾸셨는지 아까 전에 우리 그 개나리처럼 짤주머니를 짰던 거를 다 뭉개고 새로운 디자인에 도전하고 계십니다. 어떤 걸 만들고 계세요?
개시예요.
<laughs> 네?
<laughs>
진달래.
진달래.
진달래 꽃밭.
진달래 꽃밭. 네.
어, 저기는 왜 갑자기 또 바뀌었어요?
어, 어, 여기는 뭐죠?
스마일 케이크.
스마일 케이크. 그러면 과일은 진짜 먹으려고 <laughs> 저보고 사달라고 한 건가요?
그랬나봐.
어떻게 알으셨어요?
아, 몰랐네요. 이 마카롱이랑 이 과일은 괜히 산 걸로.
과일 줘봐요.
어떻게 아까워.
네, 마카롱도 좀 써주시면 안 돼요? 과일로 파인애플. 파인애플 꿀. 아! 셰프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삼 초예요.
삼 초래, 삼 초.
삼초가 뭐예요?
삼 초 만에 주워서 괜찮대.
아,
손맛을 더해서.
이거 이렇게. 아, 초코펜이 너무 녹았다. 이거 조금 굳혀야 되겠다. 좀 굳혀서 다시 해요.
이게 손맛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도 뭔가 작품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와, 케이크 만들기가 생각보다 정말 오래 걸리네.
그쵸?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여기다 짠. 제가 왜 여기서 생크림 올리고 했냐.
음.
이게, 이게 초코펜이 굳어가지고 잘 안 붙어, 이게.
네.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거 딱 풀처럼, 목공풀처럼 고정을 해주시는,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어, 딱불처럼. 목공불처럼. 아, 어, 꿀팁인가요?
네, 꿀팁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개나리를 해줄 겁니다.
따. 네, 개나리, 개나리까지.
너무 예쁘죠?
어머, 예쁘다. 완성, 끝인가요? 완성되었으면 완성이라고 외쳐주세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어, 아직 안 끝났구나. 네, 어머, 정말 개나리 같다. 파, 약간 팝콘 같기도 하네.
어호호호. 뚜가 왜 이상해? <laughs> 뚜아 뚜지 썼는데.
어, 똥이라고 써있는데? 얘? 끝에? 처음에?
끝! 아니야.
와, 끝! 와, 멋있다. 약간, 이렇게 할머님들이 좋아할 스타일이다.
맞아.
아.
와, 완성했어요. 빠바바. 우리 두 셰프님들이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지금 과일을 사달라고 했는데 과일은 일단은 <laughs> 과일을 제가 딸기랑 이제 세트를 샀는데 일단은 화, 안에 숨겨져 있지만 일단 활용은 포도 두 알, 그리고 <laughs> 파인애플 세 조각 약간 이렇게 해서 과일까지는 굳이 살 필요 없지 않았나.
거의 세 개나 썼잖아요.
근데 하지만 어, 우리, 우리 셰프님들이 또 필요하다고 하니까 또 안 사줄 수는 없었고요.
제가 딸기만 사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래서 그래도 되게 예쁜 결과물의 케이크가 나온 것 같아서 흡족합니다. 일단은 우리 뚜지 셰프님부터 볼까요? 우리 뚜지 셰프님이 만든 거는 뭐, 네, 정답! 양.
양 아니에요? 양? 아, 이쪽을 보여줘야죠. 아, 그렇죠. 아, 뚜아뚜지라고 써있고요.
따다다다.
일단 케이크에. 이게 뭐예요, 그럼 얘는?
얘는 스마일이에요.
스마일. 양 같은데, 이거 누가 봐도 양 아닌가요, 양? 양이라고 해요.
상처되는 말을 했어.
양 귀여운데 왜? 뚜지 양 닮았다고 누가 막 그랬는데, 전에, 그지?
양참.
<laughs> 네, 양 같아요.
양상이야?
이쪽을 보여줘야지.
저는요.
어.
옆에 리본도 있어요.
자, 리본도 있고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되게, 어, 뭔가 좀 조잡해 보이면서도 되게 좀 디테일이 살아있다.
리본 예쁜데?
이렇게 좀 평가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재료를 많이 썼어요. 예, 예, 예.
뚜아뚜지.
뚜아뚜지. 개구쟁이 표정하고 있는 우리 양. 이게 양 케이크, 양 케이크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양 케이크를 할래요.
아, 양 케이크로 한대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우리 뚜아, 뚜아 셰프님. 뚜아 셰프님은 맨 처음에 이제 개나리로 이렇게 막 장식했다가 위에 있던 장식이 밑으로 내려왔어요. 마술인가요? <laughs> 마술을 또 선보이는 우리 뚜아 셰프님.
그러네.
전체적으로 약간 노랑노랑 케이크인데 요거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되게 디자인들을, 디자인을 잘해서.
진달래, 개나리.
개나리.
네, 이거 케이크 이름이 뭐죠?
이거요? 꽃밭 케이크라.
꽃밭에서. 꽃밭에서 어때요? 약간 진짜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장명 센스.
아니래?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No.
Flower, flower 케이크 어때? Flower number one 케이크 어때요?
너무한 거야?
<laughs> 그냥 최고란 뜻이죠.
어르신 케이크.
어르신 케이크, 아, 어르신 케이크로 할 거예요? 좋아요. 네, 어르신 전용 케이크.
아니다.
자, 어르신들을 위한 케이크.
아니에요. 플레 아니, 음 그냥 꽃밭 꽃밭 케이크.
에? 그래, 꽃, 꽃, 꽃밭으로 할게요. 네.
반반 꽃밭 케이크.
그래도 아빠가 사준 마카롱을 두 개나 활용했어요. 대단하네요. 그, 여기, 그 뚜아 케이크는 여기 잘라봐야 돼요.
어, 맞아요.
여기 안에 케이크와 크림이 잔뜩 들어있어서 아주 먹음직스러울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한 조각 주세요.
네. 잠깐만! 자르기 전에.
왜?
본인의 케이크를 본인 샵에서 판다면 얼마에 팔 겁니까?
깜짝이야. 아!
아, <laughs>
아!
Oh my God.
사고.
네? 얼마에 팔 거예요, 이거? 꽃 어르신 케이크 이거.
음, 십만 원?
십만 원! 어, 이 정도는 받아야죠. 당연히 들어간 노력이, 노력과 디자인이 있는데.
어, 그래. 나 양심 없다 이랬어.
어, 자, 그리고 양 케이크.
<laughs>
본 칠만 원.
칠만 원.
어, 둘 다 가격이 상당하네요. 칠만 원, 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누가 더 잘 꾸몄는지 댓글로 좀 많이 부탁드리고, 잘라서 보여주시죠. 와.
어때? 써는 느낌이? 와, 뭐가. 아니, 뭔가.
네. 어, 어, 잠깐만요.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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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를 밀었는데, 여기 뒤, 뒤 삐져나와요.
어.
어, 안에, 안에 예쁜데?
<laughs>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아, 진짜? 보여줘요.
어, 따라서. 아니, 케이크 넘쳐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여기 잘라야지.
아!
여기 잘라야지.
비상사태다.
주세요. 한 조각, 한, 한 조각만 먹을게요. 어머, 어떡해. 근데 예쁘다. 한 조각만 보니까 예뻐.
짜라란.
네. 와, 어, 어, <laughs> 손, 손맛인가요?
<laughs> 나 됐죠.
어, 너무 예뻐요.
나도 예쁘죠?
아,
나도 보이죠?
와.
야, 어, 예쁘네, 예쁘네.
예쁘죠? 나도 싫어할 거예요.
아니, 이거 조각 케이크로 파세요. 너무 예뻐요. 이거 안에 봐봐.
조각 케이크로 팔면 승산이 좀 있겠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거 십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와, 크림 이렇게 많이 준다고?
와, 네.
네.
크림 짱 많아.
네 조각으로 나눠 팔면 한 조각이 얼마죠?
어, 어,
네?
한 조각에 삼만 원.
어, 아, 한 판으로 사면 십만 원인데 한 조각에
어,
그게 뭔가 홀케이크로 사는 게 이득이에요.
삼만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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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한 판으로 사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네 개 말고 한 조각으로 사면 삼만 원.
아, 그 네 개 사면 십만 원?
그럼 어떻게 사는,
내 네 개, 내가 그냥 이렇게만 사면 십만 원.
아.
어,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게 더 좋아요?
나에게는 이렇게 사는 게 더 좋고 거기선 이렇게 사는 게 더 좋겠지.
어. 어, 아, 어? 아니지.
뭔 소리, 뭔 소리야.
<laughs> 그 반대지.
네, 자, 어쨌든, 자, 뚜지.
왜?
뚜지는 이거 칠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네 등분하면 한 조각이 얼마죠?
오천 원.
에? 에?
짤게요.
에?
부식이. 아. 부식이, 부식이.
어머.
어, 잔인해. 나도 이러고 싶지 않단 말이야.
어머.
그래도 자른 단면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하지만 단면을 보고 싶단 말이야.
네. 와우.
그냥 케이크.
크림을 아래 얇게 바르긴 했는데 이게 좀 심플해요.
아니, 아빠가 크림을 아끼라고 했는데 조금만 짰는데.
아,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나는, 나는 크림이 많이 없어서 그냥 아껴서 쓰고 겉으로 많이 해라라고 했는데.
어. 여기다가 올려줘요, 한 조각. 엄마가 올려줄게. 엄마.
어.
어.
아, my God.
Oh my god. 너무 미안해.
다른 조각, 다른 조각으로 주세요. 다른 조각으로 주세요.
아니, 칼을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여기 올리가?
자, 이렇게 어르신 케이크와 양 케이크.
이렇게, 이렇게.
아, 어르신 케이크라고 하지 마세요.
아, 어르신 케이크가 뭔데요, 그러면?
아, 꽃밥 케이크라고요.
아, 꽃밭 케이크.
아, 꽃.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꽃밭 케이크.
근데 왜 얘가 더 넓어? 응.
어, 괜찮아요?
음.
생각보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오.
이게 개인적으로 생크림이랑 딱 좋아.
간식으로.
근데, 근데 개인적으로 생크림은 딸기만 먹었어.
뭐래요?
빵을 먹고 크림이랑 딸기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떤 케이크가 더 잘 만들었는지 댓글로 많이 의견 주시고, 다음번에 만들기, 케이크 만들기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아.
자, 구독자분들, 아, 꿀꺽! 맛있대요. 자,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슝.